새로운 장소를 탐험하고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드는 걸 좋아하신다면 잠시만요. 이 영상에 주목해주세요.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필리핀 비간 발루아르테 동물원에 꼭 가봐야 할, 놓치면 후회할 5가지 숨겨진 이유를 지금부터 낱낱이 알려드릴게요. 기대해도 좋습니다. 첫 번째, 놀라운 경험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다채로운 색깔로 가득 찬 비밀 나비 정원이 여러분을 환상적인 세계로 초대합니다. 두 번째, 특별한 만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다른 곳에서는 쉽게 경험할 수 없는, 오직 이곳에서만 가까이 볼 수 있는 희귀한 백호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들의 아름다움에 넋을 잃을지도 몰라요. 세 번째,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 동물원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, 어디에 물어봐야 할지 안다면 특별한 동물 먹이주기 체험을 할 수 있어요. 동물들과 교감하는 특별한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. 네 번째, 인생샷을 건질 기회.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싶은 여러분의 SNS feed를 빛내줄 멋진 풍경의 비밀 사진 명소들이 곳곳에 숨겨져 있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다섯 번째, 낮에는 잠만 자는, 평소에는 볼 수 없는 동물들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하고 신비로운 private 야간 투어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. 비간 발루아르테 동물원에서 특별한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되셨나요? 잊지 않도록 다음 여행을 위해 이 영상을 저장해두세요.